제가 이제 랭글러의 오너가 된 지 딱 일 년이 됐습니다. 근데 가끔 그런 얘기를 들어요. 야, 그 돈 주고 그 차를 왜 사냐? 사실 그도 그럴 게 일단 차량 가격이 저렴하지가 않은데 승차감 내지는 편의사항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여유롭지도 않고요. 시트도 수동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아, 이런 것도 없나 하는, 예를 들어 무선 충전 이런 것도 없는데요. 그런 이 차를 살 수 있는 가격으로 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차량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비엠더블유 엑스포, 벤츠 지엘씨 같이 편의성이 잘 갖춰진 차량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야, 그 돈 주고 그 차를 왜 사냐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랭글러를 타는 사람들은 그 이유가 명확합니다. 보통 저 같은 이 랭글러리안들은 이런 말을 하죠. 야, 이건 돈만 있다고 사는 게 아니야. 느낌도 있어야 돼. 그래서 오늘은 이 랭글러의 그 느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이 년 대한민국에서 상당히 인기를 몰고 온 드라마 하나가 있었습니다. 내일은 사랑이라는 청춘 드라마인데요. 여기 나온 남자 주인공이 바로 대학생 이병헌이었죠. 그리고 그는 잘생긴 외모와 중저음의 부드러운 목소리 때문에 큰 화제를 일으키고 일약 대스타가 되어버립니다.
뭘 그렇게 봐? 널 좋아한다는 얘기다, 임마.
아, 가슴 떨리는 고백.
그러자 한 예능 프로에 이병헌 씨가 나오게 됐는데 그 첫 장면이 배우 이병헌이 자기 차를 직접 운전하고 나오는 그런 장면이었어요. 근데 보니까 어 지금 색깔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문짝 두 짝에 아주 투박하게 생긴 그런 모습에 처음 보는 차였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는 아버지가 보던 신문을 뒤적거리다 광고면에서 우연히 또 그 차를 보게 되는데 아주 깜짝 놀라게 되죠. 당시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고 제일 비싼 차라고 하면 그랜저였는데요. 당시 그랜저의 가격이 이천만 원 중반대였는데 아니 뭐 이거 별것도 아닌 것처럼 생긴 차가 무려 이천구백만 원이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게 된 사실이 우리가 흔히 찌프차 찌프차라고 하는 그 찌프차의 원조가 바로 이 차라는 거였고요. 또 광고 맨 하단에는 세계 최강의 자동차라는 문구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독일이 폴란드를 침공하고 이 차 세계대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합군이 형성되고 미군도 전장에 나가는데 미군은 독일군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되죠. 그 이유는 독일군의 기동력이 너무나 뛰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특히 보병의 기동력이 너무 좋았는데요. 그 중심에는 퀴벨바겐이라는 전술 차량이 있다는 걸 알게 되죠. 과거 전쟁에서 말을 가지고 병력이나 물자를 운반하던 걸 퀴벨바겐이 대신했는데요. 미군은 이게 독일군 기동력의 핵심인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러자 미군은 야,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우리도 빨리 만들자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원조 지프차 엠비 모델이고요.
Days to respond with a bid, forty-nine days prototype ready, seventy-five days commercial run of seventy vehicles.
이 차를 만들기 위해서 미군은 먼저 제조회사들을 상대로 자신들이 원하는 차를 만들라는 입찰 공고를 내는데 그 조건이 상당히 빡셌다고 합니다.
The Army's needs, nor did they have the money budget.
우선 사륜구동이어야 하고요. 휠베이스는 지금 우리나라 경차 모닝보다 사백 밀리미터가 짧은 이천 밀리미터 정도로 아주 작게 만들어야 했습니다.
Just a few Willys M B, nicknamed Old, received incredible holes while shelled by a Japanese battleship on the
하지만 그럼에도 성인 세 명을 태우고도 짐을 충분히 적재할 수 있어야 하는데 더 큰 문제는 이런 차를 단지 칠십 일 이내에 만들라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백삼십 개 업체가 입찰에 참여했다가 다들 포기하고 결국 윌리스와 포드라는 이 두 회사가 남아서 전쟁 기간 서로 나눠서 생산을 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전쟁에서 연합군이 승리를 하고요. 전쟁이 끝난 후에는 미 육군 참모총장이 직접 나와서 연합군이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 지프 때문이었다고 말할 정도로 이 차의 활약이 대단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끝나고 이제 포드는 이전에 자신들이 만들었던 차를 계속 만들면 되는데 윌리스는 좀 애매했다고 해요. 그래서 자신들이 만들던 그 엠비 차량을 한번 민간용으로 다시 만들어보자 해서 나온 게 바로 윌리스 씨제이라는 모델이었다고 하는데, 이게 또 다목적으로 상당히 인기가 있다 보니까 그 명맥이 계속 이어져서 훗날 랭글러라는 모델로 나오는 계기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처음 나온 랭글러가 바로 와이제이 모델인데요. 이게 이병헌 씨가 몰고 나온 바로 그 차입니다. 제가 구십사 년도에 미국으로 유학 가서 어, 마침 제 친구가 그 차를 가지고 있길래 한번 몰아봤는데, 아, 이게 뭐랄까요, 상당히 이상했습니다. 어, 그중 제일 이상했던 건 어, 차를 몰고 가다가 이렇게 핸들을 이렇게 돌리면 차가 돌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 차는 왠지 그 옆구리 바깥쪽 방향으로 이렇게 밀려가는 되게 희한한 느낌이 있었고요. 승차감은 뭐 딱 일 톤 트럭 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실내 내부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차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미국에 가니까 랭글러가 되게 많았어요. 바퀴도 엄청 커서 괴물같이 생긴 것도 있고, 누구는 막 뚜껑 따고 문짝 뭐 전부 드러내고 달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무튼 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 차가 강인하고 뭔가 어디로든 다 갈 수 있고 자유롭고 야생적인 그런 느낌이 강하게 밀려왔습니다. 아마 다른 랭글러리안들도 저와 비슷한 느낌 때문에 이 차를 좋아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게 더더욱 좋아지는 이유가 세월이 지날수록 이 차가 진화를 하면 할수록 뭔가 힙해지는 느낌도 갖추게 됩니다. 참고로 유명인들 중에도 랭글러리안들이 있는데요. 우선 데이비드 베컴, 어, 랭글러 매니아라고 하죠. 그리고 카일리 제너, 메이웨더, 킴 카다시안, 제이지, 그리고 우리나라의 가수 비가 대표적인 랭글러리안들입니다. 아무튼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면 와이제이가 출시되고 이 또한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요. 와이제이가 헤드램프가 사각형이잖아요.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야, 이거 동그란 거 예쁜데 그걸 왜 바꾸냐 이런 불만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헤드램프를 동그랗게 바꾸고요. 그렇게 해서 다시 나온 모델이 티제이가 된 거죠. 그리고 랭글러라는 차가 이제는 독보적인 자신만의 포지션이 생기니까 그 다음은 야, 이번엔 좀 더 대중적으로 해보는 건 어떠냐 라는 논의가 있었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최근 우리에게 친숙한 문짝 네 개짜리 모델 제이케이입니다. 물론 문짝 두 개짜리 모델은 아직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짝 네 개짜리가 실용성과 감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어서 인기가 더 좋았고요. 이후 디자인과 성능이 개선돼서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것이 바로 지금의 사 세대 모델 제이엘입니다. 어, 제가 이 차를 산 지는 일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만족하면서 타고 있고요. 어, 그 좋다라는 감정이 정말 희한할 정도로 오래 지속되고 있는데, 여러분 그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 간단히 말해서 맛있는 것도 계속 먹다 보면 그 맛을 잘 못 느낀다, 뭐 이런 뜻인데요. 저는 한낱 어떤 물건이 저한테 이렇게 지속적인 행복감을 줄 수 있다는 게 좀 새롭고요. 어떤 물건이 나한테 행복감을 준다라고 할 땐 그 이유가 단지 그 물건이 제공하는 효용성 때문만이 아니라 그것만이 줄 수 있는 또 다른 그 어떤 느낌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이게 마치 그런 것 같아요. 여자가 남자를 만나는데 저놈 나쁜 것 같은데 왠지 멋있어. 아, 저 새끼 나쁜 새끼 같은데 근데 왠지 끌려. 뭐 이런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어, 비유가 좀 그럴 수도 있지만 편하고 뭐 많이 들어가는 가방 사려면 나이키를 사면 되지 굳이 샤넬백 살 필요 없잖아요. 대충 이런 것처럼 우리 랭글러리안들은 그 효용성의 이상의 가치를 느끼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